네, 안녕하세요. 키다리 중고차의 박선욱입니다. 오늘 저는 K5 앞에 섰네요. K5 아주 멋있는 차량이고 지금 신차도 판매량이 고공행진을 하고 있죠. 하지만 보통 다른 차들 같으면은 전 모델이 판매량이 줄어드는데 오히려 신차가 잘 나가면서 함께 잘 나가는 모델입니다. 1세대 K5 LPI 모델입니다. 디럭스 등급이고요. 지금 얘 같은 경우는 12년식입니다. 아실 거예요. 12년식 이 차량 K5 아시는 분들은 11년식 이전에는 이게 세타 엔진으로 엔진이 데미지가 간다든지 이런 안 좋은 부분들이 많이 생겼었죠. 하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엔진이 바뀌었어요. 5단 미션 아니고요. 6단으로 무려 바뀌었고요. 그리고 new 엔진으로 바뀐 모델입니다. 이 엔진 정말 연비가 좋은 걸로 유명하죠. 그리고 휘발유와 가솔린 모델과 비교해도 힘이 손색이 없는 차량입니다. 그런 12년식 K5 LPI 모델입니다. 지금 주행은 15만 2천 킬로 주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상태는 매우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사고가 없습니다. 사고가 없기 때문에 뭐 교환이나 이런 부분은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내부 상태 매우 좋고 옵션들이 딱 있어야 할 부분들은 다 있습니다. 지금 썬루프는 없습니다. 만약에 썬루프나 이런 블랙 천장을 원하신다고 하시면 wrapping 처리를 저희가 저렴한 가격에 도와드릴 수도 있고요. 그렇게 하면은 조금 더 모자까지 쓴 멋있는 차량이 되겠네요. 이 차량 제가 뭐 더 설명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실내나 이런 부분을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나중에 가격을 함께 이야기하면서 선택을 할지 말지 고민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실내와 외관 한번 보시죠.
You're gonna see that I play with your heart. You're gonna see that I play with your heart. We had each other, the two of us together. I never thought you would give up. We have one another, the two of us together. I never thought you would break up. You're gonna see that I play with your heart. I'll play with your heart. You're gonna see that I play with your heart. You're gonna see that I'll play with your heart.
네, 지금 또 이제 실내에 들어와 봤는데요. 실내 내장 상태가 좋습니다. 여성분께서 타셨고요. 비흡연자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차에는 향긋한 향기만 가득하네요. 그리고 이런 부분들, 담배빵 이런 부분이 전혀 없고요. 그리고 핸들 상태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핸들을 또 잡아보면 느낄 수 있는 게 엔진 상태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문을 열었을 때 엔진 진동이 심한 차들은 고객님들도 본인 차를 한번 열어보시면은 차를 열면 저 끝이 막 진동이 막 합니다. 근데 이런 차, 이 차 그런 진동이 없고요. 그리고 지금 바로 올렸는데 뭐 휴대폰이 올라가서 진동이나 이런 거에 떨어지는 현상도 전혀 없고요. 엔진 밈이나 이런 부분이 굉장히 뭐 잘 자리 잡고 있다는 부분이겠죠. 15만 킬로입니다. 하지만 엔진 상태 매우 좋습니다. 부조화나 이런 노킹이나 진동이 없다는 뜻이고요. 그리고 지금 내비게이션이 있어서 후방 카메라도 잘 작동을 하고 뭐 이런 부분들의 부족함이 없네요. 가장 실용적인 차량인 LPG 아니겠습니까? 연비가 4만 원 정도면은 부산을 서울에서 가고도 한참을 더 타고 주유를 해도 되는 그런 연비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뭐 4만 원에 한 500, 600km는 뭐 거뜬히 달리는 것 같습니다. 고속주행에서 말이죠. 시내에서도 400km는 이상 항상 뽑는 것 같으니까 10,000원에 100km를 달리는 차, 더 달리는 차, 매력 있지 않나요? 하이브리드보다 연비가 좋다고도 할 수 있겠네요. 비용적으로는. 네, 그러면은 이제 이 좋은 차 엔진룸 소리 안 들어볼 수가 없겠죠. 앞으로 가보시죠. 네, 지금 이제 엔진룸을 열어봤는데요. 지금 실내 보이시죠? 세타 엔진이 아닙니다. 누 엔진이 들어가 있고 6단 미션이 들어가 있는 걸 계속 강조하게 되네요. 지금 배터리 상태 매우 좋고요. 그리고 냉각수 지금 네, 상태가 좋습니다. 그리고 각종 오일 라인에서 새는 부분이 눈에 보이는 부분이 없고요. 네, 이런 상태 좋은 차량 가격이 중요하겠죠. 자, 인기 많은 이 K5 제가 여러분께 드리는 가격, 후드를 닫고 이야기를 하기 전에 소리를 한번 들어볼게요. 들리시나요? 규칙적으로 엔진이 잘 돌아가고 유격음이나 이음이나 이격음이 없습니다. 네.
자, 이 차 가격은 제가 정해졌었습니다. 근데 500만 원 이상을 책정을 했었는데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특별 할인 가격으로 전달을 드려야 되겠죠. 470만 원에 제가 구독자님께 전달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시면은 각종 점검 다 받으릴 예정이고요. 정비소, 리프트 다 가능하시고요. 확인 다 가능하신 매물이며 엔진오일까지 교환을 서비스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할부 가능하시고요. 은행권, 신한, 마이카 모든 부분에서 최저금리 될 수 있는 제품들, 그러니까 상품들로 다 진행 가능하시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 연락 주세요. 뭐 한 달에 뭐 20만 원도 안 될 수도 있고요. 뭐 개인 신용도에 따라서 가장 좋은 조건에 그런 할부 시스템까지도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원하신다면 댁까지 탁송을 제가 가져다 드릴 수도 있습니다. 뭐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 그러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키다리 중고차가 여러분을 찾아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